안녕하세요, 리본카 전효민입니다. 지금 저는 리본카 청라지점에 나와 있어요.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제네시스가 이천이십오 년 거의 막바지쯤 되고 이미 차량들의 연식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거의 반 이상 이런 식으로 감가가 된 차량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네시스는 지금 어느 정도의 근황에 있는지 G 구십부터 G 팔십, G V 팔십, G V 칠십, G 칠십 이렇게 한번 쭉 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볼 거는 G 구십입니다. 아무래도 플래그십 차량이니까 이걸 제일 먼저 봐야 되겠죠. 이 차량이 나온 지도 사 년 가까이 됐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어요. G 구십을 구별할 때 이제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냐면 연식별로 좀 구분을 해야 돼요. 처음 초창기에 나왔던 G 구십만 하더라도 신차가가 구천백만 원이었는데 그 다음 연식 때 신차가가 구천오백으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는 또 구천만 원 후반으로 올라갔고, 이런 연식에는 이런 옵션들이 변화가 생겼고 이런 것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연식별로 어떠한 옵션들이 들어갔는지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돼요. 근데 제 옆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초창기에 나왔던 차량이라서 추가해줘야 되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현대기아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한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자동문이라든지 후륜조향이라든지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라든지 뭐 driving assistance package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옵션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추가되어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제일 먼저 요거 카메라가 있으면 driving assistance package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보면은 휠 옵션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안쪽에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거를 봐야 되는데 이 모델에는 빠져 있죠. 그리고 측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요 문을 열었다가 버튼을 눌러서 닫히면 easy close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 안쪽 뒤쪽에 이 열 문을 열었을 때 여기 보면은 뒤쪽에 모니터 들어갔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 reclining 시스템 들어가 있죠. 이게 이 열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가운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안마 버튼이라든지 브이아이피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시트를 봤을 때 딱 봐도 이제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나파 가죽 시트라든지 최상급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아, 이 차가 생각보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딱 하나만 보면 됩니다. 여기에 all-wheel drive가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만 확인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프레스티지 컬렉션이라는 이천삼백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Driving assistance package, high-tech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이 열 컴포트 패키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옵션이 한 일곱, 여덟 개가 다 합쳐져 있는 게 프레스티지 컬렉션이에요. 거기에다가 all-wheel drive 하나 정도가 추가가 된 거죠. 이 프레스티지 컬렉션이 이천삼백만 원이지만 능동형 후륜조향이라든지 에어 서스펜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추가적으로 옵션을 더해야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옵션 구성이 워낙 다양하고 내 입맛대로 꾸밀 수 있는 차량이라서 굉장히 잘 알아보셔야 돼요. 제 옆에 있는 차량만 하더라도 프레스티지 컬렉션 이천삼백만 원짜리에다가 all-wheel drive 들어가서 신차로 출고할 때만 하더라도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됐었던 차량입니다. 그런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됐었던 애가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연식도 이제 삼 년 정도 좀 넘었는데 벌써 반토막이 났습니다. 칠천만 원 초반까지 내렸어요. G 구십은 사실 신차로 사는 거면 대기업 총수라든지 중소기업에서도 꽤나 매출이 높은 이런 분들이야 뭐 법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뽑아서 충분히 여유롭게 타고 다닐 수가 있겠지만, 내가 일반인이고 가족들을 위한 패밀리카인데 좀 고급스러운 플래그십 차량들을 원해 라고 하는 분들은 사실 신차로 뽑기에는 <laughs> 굉장히 아깝죠. 그리고 확실히 이 G 구십 정도 되다 보니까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들어가잖아요. 세금도 백만 원 정도 나오고 연비도 사실 그렇게 좋진 않다 보니까 G 구십 정도 되는 차량이면 사실 우리가 쉽게 접근하기는 조금 어렵고, 못해도 연봉이 일억 정도 넘는 그런 사람들이 좀 끌 수 있는 정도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근황 자체는 꽤 감가가 많이 돼서 어느 정도 내 눈높이까지 내려오다 보니까 조금 연식이 있는 그런 차들을 구매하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G 팔십도 한번 보면요, 이 차량을 가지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대략적으로 G 팔십이 연식하고 키로수에 따라서 어느 정도 변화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G 팔십도 굉장히 오랫동안 판매가 되다 보니까 이 모델, 그러니까 구형이 되어 있는 G 팔십들이 꽤 많이 나오는 편인데, 이천이십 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신차가가 한 오천백만 원, 오천이백만 원 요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연식 변경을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한 오천사백, 오천오백 요렇게까지 올라간 차량인데, 초기형까지만 하더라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G 팔십을 볼 때 어떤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냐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지간하면은 십구 인치 휠까지는 올라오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십구 인치 휠로 올라오게 되면은 monoblock 사 피스톤 브레이크가 들어가요. 근데 이십 인치 휠까지는 살짝 애매한 게, 이십 인치 휠로 올라가면 물론 이제 휠 자체가 되게 멋있어지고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지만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면서 삼백만 원 정도가 추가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가성비를 원해 라고 얘기하면은 십구 인치 휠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느껴요. 그리고 실내에서는 사실 뭐 여러 번 이야기했으니까 좀 중점적인 것들만 좀 얘기를 해보자면, Popular 패키지 정도는 들어간 걸 추천드립니다. Popular 패키지도 안 들어가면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빠지고 계기판도 엘시디가 아니라 그냥 바늘로 되어 있고 around view도 빠지면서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다 같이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Popular 패키지 정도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좀 더 원한다라고 하면은 all-wheel drive 정도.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all-wheel drive에 Popular 패키지 십구 인치 휠, 거기에다 하나 정도 좀 더한다 그러면은 Signature Design Selection 원 정도. 제가 딱 추천드렸던 거 네 개만 더하고 나면은 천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가 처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신차가 한 오천이백에다가 옵션 가격 한 천만 원 정도 더해서 한 육천이백만 원 정도에 뽑으면 굉장히 가성비 있게 뽑았던 그런 차량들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갈리는 게 뭐냐면, 중고차 시장을 보면은 되게 여러 가지 차종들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난 옵션 없어도 돼 라고 해서 뽑았던 차들도 있고, 나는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야 돼 라고 해서 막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이렇게 뽑았던 사람들도 있고, 그냥 가성비 있게 옵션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이런 식으로 뽑았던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를 좀 나눠놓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일 깡통 버전 G 팔십의 깡통 버전에다가 삼백만 원, 사백만 원까지 옵션이 들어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한 사, 오 년 정도 되고 주행거리가 한 십만 킬로미터 좀 넘어가게 되면 이천만 원대까지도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거의 절반 가격으로 내려오는 거죠. 주행거리가 막 십이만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 이렇게 넘어가고 옵션도 별로 없는 G 팔십은 사실 그렇게 선호되는 차량은 아닌데 가격이 거의 소나타급으로 내려온다고 해서 그런 걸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간 G 팔십, 그러니까 신차가가 한 육천만 원 언저리쯤에 있었던 차량들은 보통 한 삼, 사 년 정도 연식이 되고 주행거리가 한 칠, 팔만 정도 올라갔을 때 지금 현재 가격으로 삼천만 원 중반에서 삼천만 원 후반 요 정도 가격대에 위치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 옵션이 거의 이천만 원이 들어가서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지팔공들은 연식이 어느 정도 되고 주행거리도 꽤 있다고 하더라도 사천만 원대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가 원하는 입맛대로 고를 수가 있는 게, 나는 옵션이 거의 안 들어가고 주행거리가 많아도 돼 라고 하는 분들이면 이천만 원 중후반까지도 가격이 내려온 지팔공들을 볼 수가 있고, 그래도 난 어느 정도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지팔공들은 한 삼천만 원 중반대 정도 가격으로 형성돼 있고요. 옵션 다 들어가고 보증도 살아있고 그리고 연식도 얼마 안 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분들이 찾는 지팔공들은 보통 사천만 원 초반에서 사천만 원 중반 요 정도 가격대에 형성돼 있다라는 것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매품으로 지팔공은 전기차 버전도 같이 있습니다. 전기차 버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전체적으로 이런 정도의 가격대의 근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팔공 이브이 같은 애들은 신차가가 일단 기본적으로 팔천만 원이 넘었어요. 거기다가 옵션을 한 두세 가지 정도 더하고 나면은 신차가가 구천만 원을 넘었었습니다. 그 구천만 원 정도 넘었었던 애들이 보조금도 한 사오백만 원 정도 받고 실제로 출고됐을 때 가격이 한 팔천만 원 초중반 요 정도의 형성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차량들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사천만 원 후반에서 오천만 원 초반 요 정도 가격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삼 점 오 터보로 뽑는 분들이 계시는데, 삼 점 오 터보가 신차가로 구매할 때에는 뭐 사오백만 원 정도를 더 줘야 되지만 아무래도 연비라든지 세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잘 찾진 않아서 감가가 조금 더 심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얘기했던 가격대에 한 백에서 이백 정도 더하면 맞겠다라는 것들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팔공은 많은 사람들이 찾고 많은 사람들이 샀었던 차량이니만큼 지금 현재는 정말 숫자가 많아서 요 정도면은 내 입맛에 맞는 모델들을 쉽게 쉽게 찾아서 구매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브이팔십도 한번 보면요, 이렇게 생긴 구형 같은 경우에는 엔진 라인업이 세 개죠. 삼 점 영 아이 식스 디젤도 있었고 이 점 오 터보도 있었고 삼 점 오 터보도 있었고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는데, 사실 디젤 모델은 거의 찾기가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초에 단종이 됐었던 것도 문제지만 해외로 많이 수출됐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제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디젤 모델들은 그렇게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있다고 하더라도 키로수가 좀 오래되거나 연식도 좀 오래되거나 이런 차량들밖에 없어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대신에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디젤은 가성비 하나는 최고입니다. 보통 이렇게 생긴 차량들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최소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브이팔십 디젤은 감가가 워낙 심해서 삼천만 원 중반? 요 정도 대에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주로 원하는 차량들은 이 점 오 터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한번 보면 지브이팔십은 지팔공이랑 옵션 구성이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알아둬야 되는 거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는 거, 이런 것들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추천을 드리는 거는 휠 인치업 이십 인치 휠로 올라가는 거, 그리고 거기에다가 popular 패키지, 뭐 signature design selection, all wheel drive, 대략 그 정도 옵션들을 더했을 때 한 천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지브이팔십이 한 칠천에서 칠천오백 사이 요 정도 구간에서 진짜 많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지브이팔십도 지금 현재에서 제일 저렴하게 뭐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고 이 점 오 터보에다가 옵션 별로 안 더했던 지브이팔십들은 삼천만 원 초중반 정도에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옵션이 별로 안 들어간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한 육천만 원 초중반 정도가 됐었는데 십만 킬로미터가 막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지금 삼천만 원 초중반대로 떨어졌고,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갔었던 지브이팔십들은 신차가가 칠천에서 칠천오백 정도 됐을 때 지금 현재가 한 사천만 원 초중반 정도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지브이팔십에서도 옵션이 진짜 많이 들어갔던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이렇게 됐었던 차량들은 지금 한 오천만 원까지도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감가 방어로만 놓고 보면은 지브이팔십이 은근 감가 방어를 잘해요. 아무래도 에스유브이에다가 패밀리카이기도 하고 지브이팔십은 인식 자체가 수입차에서도 엑스파이브나 뭐 지엘이나 이런 애들이랑 엇비슷하게 쳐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지브이팔십은 최소한 삼천만 원 중반대부터 시작해서 한 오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분포가 돼 있으니까 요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좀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지브이팔십을 어느 정도에 사면은 진짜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연식 한 삼, 사 년 정도 됐고 주행거리도 한 오, 육만 킬로미터 정도 된 애들이 사천만 원 초중반 정도의 형성이 돼 있으니까 저는 그런 애들을 고르는 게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옵션이 너무 빠져서 삼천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돼 있는 애들은 실내나 이런 것들 보면 너무 밋밋하고 플라스틱 들어가 있고 black high glossy 들어가 있고 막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저는 어지간하면은 옵션이 최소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가서 신차가가 칠천에서 칠천오백 정도 사이에 있는 그런 차량들을 좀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네시스에서 감가방어 일 등 지브이칠십입니다. 어느 정도로 감가방어를 잘하는지는 좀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고, 지브이칠십도 신차가 자체는 한 사천팔백만 원 요 정도 됐었지만 진짜 깡통으로 뽑으면 사실 옵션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옵션을 한 칠팔백에서 많으면 한 천이백, 천삼백 정도 더해서 뽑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지브이칠십이 중형보다 살짝 작은 포지션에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렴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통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필요한 옵션들 넣고 뽑으면 육천만 원 정도 되는 굉장히 비싼 에스유브이입니다. 근데 지브이칠십에서는 옵션의 폭이 너무 넓고 이 옵션의 폭에 따라서 생긴 것도 바뀌니까 이런 것들은 잘 봐야 돼요. 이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지를 제일 먼저 봐야 됩니다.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 이 범퍼에 있는 요 에어로 인테이크가 훨씬 더 넓은 모습을 가지고 있고 그릴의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바뀌기 때문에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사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이고 이 스포츠 패키지로 인해서 실내 옵션이라든지 휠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바뀌니까 이런 것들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애들은 보통 젊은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나는 스포츠 패키지 필요 없어 라고 하면은 조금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선호를 하는 편이더라고요. 내가 어떤 디자인을 선호하는지 그걸 보고 나서 중고차를 고르는 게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브이칠십에서는 딱 popular 패키지 하나 정도, 그리고 정말 원한다면은 all-wheel drive, 요 정도만 딱 해서 출고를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옵션 구성을 했다고 했을 때 스포츠 패키지가 안 들어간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한 오천오백 정도 요렇게 해서 뽑았던 차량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차량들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삼, 사 년 정도 지나고 주행거리가 한 육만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한 삼천만 원 중반 정도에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브이칠십은 삼천만 원 미만으로는 거의 안 빠져요. 주행거리가 압도적으로 막 십만 킬로미터 이렇게 넘는다고 하더라도 못해도 삼천만 원 정도 이상 정도의 가격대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브이칠십을 살 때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되냐면 무조건 신차가가 오천오백에서 육천 사이 정도에 있는 차량들을 보는 게 좋습니다. 옵션이 정말 많이 빠져서 신차가가 막 오천, 오천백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들이랑 신차가가 육천 정도에 있었던 차량들이랑 가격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지브이칠십을 뽑는다 라고 결정을 내린다면 이왕이면은 옵션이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가서 감가가 좀 많이 된 사천만 원 초반 정도에 있는 애들을 뽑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까지 알면은 지브이칠십을 내가 원하는 입맛대로 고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지칠십도 있습니다. 지칠십도 초경으로 가지고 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초경 모델이 디자인적으로 좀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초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지칠십을 고르는 제 개인적인 이유는 진짜 딱 하나, 가성비밖에 없어요. 가성비. 왜 그러냐면 보통 이 점 영 터보에 막 이백오십 마력 들어가 있고 럭셔리 준중형 세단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못해도 BMW 삼삼공 아이라든지 C클래스 중에서도 씨삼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잖아요. 그런 차량들 대비해서 압도적인 가성비가 있습니다. 연식 한 육, 칠 년에 주행거리가 한 육, 칠만 정도 된다고 하더라도 중간급 트림인 슈프림 정도라고 했을 때도 한 천만 원 후반대가 나와요. 보통 슈프림 모델이라고 하면은 기본 트림 가격이 한 사천만 원에다가 all-wheel drive에 썬루프에 선택 옵션 이것저것 한두 가지 정도 넣다 보면은 신차가가 한 사천오백 요렇게까지 올라가요. 그런 차량들이 지금 천만 원 후반대입니다. 내가 천만 원 후반으로 어떤 차들을 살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연식이 얼마 안 된 아반떼 씨엔세븐 같은 애들이 나와요. 같은 준중형이지만 럭셔리냐 그냥 일반 보급형이냐 요런 것들에서 차이가 좀 있고, 거기다가 엔진 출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훨씬 좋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 있게 제네시스를 몰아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지칠십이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제네시스 지칠십에서 진짜 많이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요 휠이 십구 인치 휠이거든요. 근데 원래 이 점 영 터보에는 요 십칠 인치 휠이랑 브렘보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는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준중형 럭셔리 세단의 숙명 같은 건데 배기 튜닝이나 뭐 실내 튜닝이라든지 카본 튜닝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골라보는 것도 살짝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자매품으로는 스팅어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E 마크 들어가 있죠. 요 E 마크 들어가면 초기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스팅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천만 원 중반에서 천만 원 중후반 요 정도 주면은 신차가가 사천에서 사천오백 요 정도 되어 있었던 스팅어들도 충분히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럭셔리 준중형 세단, 프리미엄 세단 뭐 이런 것들을 원한다 그러면 지칠십이나 스팅어 요런 차량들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네시스가 이천이십오 년 말에 대략 어느 정도의 근황을 가지고 있는지 G 구십부터 해서 G 칠십까지 다 한번 쭉 살펴봤어요. 제가 봤을 때 진짜 가성비가 좋은 차를 하나 딱 꼽아보라고 한다면 보증도 살아있으면서 옵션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제네시스라는 마크도 있으면서 프리미엄 같은 느낌도 어느 정도 누릴 수가 있고 심지어 가성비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런 G 팔십을 업어오는 게 제일 가성비 있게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여러 가지 제네시스들 중에서 어떤 차를 가져오는 게 제일 가성비가 좋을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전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